예, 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삼십 장 십팔 절 말씀 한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시나니 이는 너희에게 은혜를 베풀려 함이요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아멘. 오늘 저는 성탄절을 앞두고 기다림의 은혜, 한번 따라서 합시다. 기다림의 은혜. 기다림의 은혜라는 말씀으로 설교를 하려고 합니다. 존이란 어린 학생이 있었습니다. 열 살이 되던 해에 할머니로부터 크리스마스의 우표 앨범을 선물로 보내주겠다는 약속을 받았습니다. 우표를 좋아하는 존은 너무나 기뻐서 크리스마스만을 손꼽아 기다렸습니다. 그런데 크리스마스 때 돌아오자 선물이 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 후로 일 년이 지나도, 일 개월이 지나도 할머니에게는 여전히 아무 연락이 없었습니다. 존의 어머니는 아이를 기대하게 만든 할머니를 원망하며 상처받을 아들이 안쓰러워 말했습니다. 존, 할머니께서는 너희에게 약속한 걸 잊으셨나 봐. 엄마가 사줄 테니 그냥 잊어버리렴. 예, 그러자 존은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엄마, 결코 그렇지 않아요. 할머니께서 잊어버리시지 않아요. 존의 어머니는 아들의 신뢰에 찬 얼굴을 걱정스럽게 바라보았습니다. 엄마, 할머니께 앨범 고맙다고 하는 편지를 보내면 어떨까요? 그래, 그거 참 좋은 생각이구나. 자, 한번 써볼까? 존은 순식간에 편지를 쓴 후 우체통에 넣었습니다. 그 며칠이 안 되어 답장이 날아왔습니다. 존에게, 존, 할머니는 너에게 우표 앨범을 사준다고 한 약속을 잊은 게 아니란다. 너의 마음에 드는 앨범을 구하려고 여러 곳을 찾아보았으나 좀처럼 없더구나. 그래서 뉴욕에 주문 편지를 보냈단다. 그런데 뉴욕에서 보내온 앨범은 크리스마스가 지나서 도착한 데다가 네 마음에 들지 않아서 다른 것을 보내달라고 했는데 아직도 도착하지 않는구나. 만약에 기다리게 해서 미안하구나. 여기 오십 달러를 보내니 네가 마음에 드는 것을 그곳에서 먼저 사렴. 할머니로부터. 편지를 읽은 존의 얼굴은 승리의 기쁨으로 가득 찼습니다. 엄마, 제 말이 맞지요? 할머니는 약속을 잊으신 게 아니에요. 존은 할머니와 약속을 결코 의심하지 않고 그가 믿고 기다리는 동안 할머니는 가장 좋은 것을 주시려고 여러 방면으로 노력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제가 왜 이 얘기를 하느냐면 존에게 약속한 할머니가 그 약속을 지키려 그렇게 애를 썼듯이 우리 하나님은 우리 인간에게 한 약속을, 언약을 꼭 지키시는 분입니다. 이사야서 칠 장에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그리고 그 아기 예수님이 태어날 걸 예언하시고 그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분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는 아들까지 내어주시니가 어찌 좋은 걸 주지 않겠느냐. 좋은 걸 주시거나, 마태복음 칠 장 구 절에서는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는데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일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부모는 자식들을 무조건적으로 사랑하기에 자녀의 필요를 채워주고 가장 좋은 것으로 주려고 애를 씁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하늘에 계신 우리 영적 아버지도 우리의 필요를 채워주시고 우리의 기도에 응답해 주시기를 기뻐하십니다. 여러분은 어떤 환경에서도 언약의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함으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시기 바랍니다. 시편 십삼 편 일 편에 여호와여 어느 때까지이니까 나를 영원히 잊으셨나이까? 주의 얼굴을 나에게서 어느 때까지 숨기겠나이까? 욥기서 이십삼 장 팔 절 구 절에 그런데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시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뵐 수 없구나. 시편 삼십칠 편 칠 편에는 여호와 앞에서 잠잠하고 참아 기다리라. 자기 길이 형통하며 악한 꾀를 이루는 자를 인하여 불평하지 말지어다. 기다리라는 거예요. 기다리라. 오늘 본문에도 그러나 여호와께서 기다리나니 이는 너에게 은혜를 베풀려 하시며 일어나시리니 이는 너희를 긍휼히 여기려 하심이라. 대저 여호와는 정의의 하나님이시라. 그를 기다리는 자마다 복이 있도다. 그를 기다리는. 그래서 구약의 말씀을 듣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메시아를 기다렸습니다. 초림 예수님을 기다렸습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는 지금 이제 재림 예수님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천 년 전에 베들레헴 땅에 탄생하신 그 아기 예수는 구약의 성도들이 기다렸습니다. 근데 그 아기 예수는 이 땅에 오셔서 삼십삼 년을 인간의 몸으로 사시고 그리고 우리 죄를 다 대신 짊어지시고 골고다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으셨어요. 그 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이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여러분, 이제 주님 재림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구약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초림을 기다리고 기다리듯이 우리도 예수님의 재림을 소망하고 기다리는 성도가 되어야 됩니다. 직장에서 어떤 분은 초고속 승진해요. 탁탁탁탁 승진해요. 근데 그게 좋을 수도 있지만 나중에는 안 좋더라고. 제가 그래서 제 친구도 어느 회사 다니는데 왜 너 진급이 안 되냐? 너 빨리빨리 진급해가지고 빨리 올라가야 되지 않아? 그랬더니 아이고 친구 잘 모르는 소리야. 진급 빠른다고 좋은 게 아니야. 진급 빠르면 빠른 위치에서 빨리 조기 은퇴해야 돼. 나처럼 천천히 가다 보면 나중에 나이까지 다 근무하고 충분히 그 자리까지 다 올라갈 수 있어. 대기만성이요. 오늘 이 설교를 듣는 여러분, 조급하지 마시고 좀 기다립시다. 여러분, 그 구약의 모세 얘기 아시죠? 칠십여 명이 그 요셉을 따라서 야곱의 식구 칠십여 명이 애굽으로 내려갔어요. 근데 그때부터 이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지도 않고 그 요셉을 알지 못하는 왕이 등장해서 그 이스라엘 백성을 온갖 노역을 시키고 고통을 줬습니다. 그들이 그 고통 중에 부르짖었다고 했어요. 몇 년을? 사백삼십 년. 그런데 아무런 응답이 없었어요. 그런데 출애굽기 이 장에 보면 사백삼십 년이 지난 뒤에 레위지파의 한 가정에서 레위의 한 남자와 레위의 한 여자가 만나 결혼해서 거기서 모세가 탄생하는 내용이 출애굽기 이 장에 나옵니다. 하나님은 아니 계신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아무 일도 안 하신 것 같지만, 그렇게 사백삼십 년 동안 침묵하셨지만 하나님은 반드시 또 때가 되면 하나님의 언약을, 약속을 이루신다는 거예요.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는 에스겔서 요즘 읽는데 에스겔서 일 장도 보면은 에스겔이 포로로 끌려가서 오 년이 지난 뒤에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됩니다. 그 오 년 동안 얼마나 답답했을까?
기도에도 응답이 없고 나라는 망했고 성전은 불타버렸고, 그런데도 끊임없이 주님을 향하여 기도하며 나가는 에스겔, 물론 다니엘도 마찬가지고, 그 포로지에서 하늘문이 열리고 하나님이 일하시는 모습을 보고 난 뒤에 그가 제사장복을 입고 그때부터는 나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 당당하게 살아나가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농부는 씨 뿌림으로 추수를 기다리고, 산모는 잉태함으로 출산을 기다리고, 낚시꾼들은 미끼를 던짐으로 고기를 기다리고, 목자는 헌신을 통해 성숙한 성도들을 기다린다는 말이 있습니다. 기다려야 돼요. 농부의 인내. 특별히 낚시터에서 낚시하는 분들이 인내하지 않으면 고기 한 마리도 못 잡아요. 끝까지 앉아서 인내하고 또 인내하면 반드시 하나님께서 때가 되면 좋은 결과를 주신다. 우리는 기다림의 원칙이 있습니다. 먼저는 주님만 바라보고 기다려요. 따라서 주님만 바라보고 기다려라. 구약의 그 믿음의 사람들이 예수님 탄생을 기다리고 기다렸듯이, 그 성탄을 기다리고 기다렸듯이 우리도 주님만 바라보고 기다려야 돼요. 그 다음에 계속 기도하면서 기다려요. 시편 사십 편 일 절에 내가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귀를 기울이사 나의 부르짖음을 들으셨도다. 기다리고 기다렸더니 마침내 응답하셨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소망을 가지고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나님의 언약, 신실하신 언약을 붙잡고 기도해야 됩니다. 기다려야 됩니다. 그리고 나 자신을 점검하며 기다려야 됩니다. 나 자신의 점검함. 첫 번째, 나의 믿음을 점검. 고린도후서 십삼 장 오 절에 내가 믿음 안에 있는가 확증하라. 늘 내가 정말 믿음으로 살고 있는지, 하나님이 계신 것을 믿는지, 하나님이 창조주요 구원주요 심판주인 것을 믿고 있는지, 내가 행한 대로 내가 심은 대로 하나님은 상 주시는 이심을 믿고 있는지 그 믿음을 점검하고, 내가 지금 죽어도 하나님 나라 천국에 갈 수 있는지 그 믿음을 점검하는 자가 돼요. 그리고 주님과 동행하는 그런 삶, 그걸 늘 일상적으로 점검해야 돼요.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 창세기 오 장 이십이 절에 에녹은 그렇게 삼백 년을 주님과 동행, 하나님과 동행했어요. 창세기 육 장 구 절에도 노아도 늘 하나님과 동행했다고 그랬어요.
오늘 예수동행교회 우리 모든 성도님들, 오늘 이 설교를 듣는 모든 분들이 그렇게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사시길 바랍니다. 또 뭐를 점검해야 되느냐? 나는 죽고 오직 예수로만 살았던 삶을 점검해야 돼요. 이천이십일 년 한 해가 저물어 가는데 올 한 해 나는 과연 죽고 나 자신은 죽고 오직 예수님만, 오직 예수님만 증거하며 예수님만이 내 안에서 살았나, 이걸 점검해요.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했습니다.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날마다 나를 좇으라. 자기를 부인하고. 사도 바울은 그래서 나는 날마다 날마다 죽노라 그랬습니다. 그렇습니다. 나 자신을 먼저 점검하면서 그 왕이신 그분을 기다리고, 내가 그분 지금 주님이 이 땅에 재림하시면 마라나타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당당하게 주님을 맞을 수 없는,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그런 거룩한 자로 준비된 자가 되어야 됩니다. 신약 성경에 보면 성탄을 기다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예수님의 성탄을 기다린 사람, 먼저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시므온 사람 누가복음 이 장에서 잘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분은 나이가 많았습니다. 근데도 예수님의 탄생을 기다렸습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에 시므온이 있는데 먼저 이십오 절부터 보겠습니다. 그가 이십오 절 예루살렘에 시므온이라는 사람이 있으니 이 사람은 의롭고 경건하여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는 자라 성령이 그 위에 계셨다. 늘 성령 충만한 삶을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가 주의 그리스도를 보기 전에는 죽지 아니하리라 하는 성령의 지시를 받았더니 성령의 감동으로 성전에 들어가매 마침 부모가 율법의 관례대로 행하고자 하여 그 아기 예수를 데리고 오는지라. 시므온이 아기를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여 이르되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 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이는 만민 앞에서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이다 하니. 얼마나 이렇게 아름답게 예수님의 성탄을 표현하고 또 아기 예수를 보고 그렇게 기뻐하고 정말 우리가 기다리고 기다리고. 삼십사 절에 시므온이 그들에게 축복하고 그의 어머니 마리아에게 말하여 이르되 보라 이는 이스라엘 중 많은 사람을 패하거나 흥하게 하며 비방을 받는 표적이 되기 위하여 세움을 받았고 또 칼이 네 마음을 찌르듯 하리니 이는 여러 사람의 마음의 생각을 드러내려 함이라 하더라. 참, 얼마나 영광스러운.
얼마나 감격인지. 예수님을 그렇게 보고는 내가 절대 죽지 않는다. 그리고 이십구 절에 주님 이제 나는 평안히 죽어도 좋습니다. 예수님의 탄생, 성탄을 목격했으니까, 기다리던 메시아를 만났으니까 얼마나 감격합니까? 또 안나라는 여인이 있습니다. 삼십육 절 보니까 또 아셀지파 비누엘의 딸 안나라 하는 선지자가 있어 나이가 매우 많았더라. 그가 결혼한 후에 일곱 해 동안 남편과 함께 살다가 과부가 되고 팔십사 세가 되었더라. 이 사람이 성전을 떠나지 아니하고 주야로 금식하며 기도함으로 섬기더니 마침 이때에 나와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예루살렘의 속량을 바라는 모든 사람에게 그에 대하여 말하니라. 주의 율법을 따라 모든 일을 마치고 갈릴리로 돌아가 본 동네 나사렛에 이르니라. 이 안나란 여인도 예수님을 기다리고 기다리고 과부가 돼가지고 팔십사 세까지 얼마나 얼마나 기다렸는지 모릅니다. 그렇게 주야로 성전을 떠나지 않고 예수님의 성탄 탄생을 기다려. 이와 같이 우리도 기다려. 예수님의 강림을 기다려. 구약의 백성들은 예수님의 초림을 기다렸는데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립니다. 그래서 저는 이번 성탄절을 맞이하여 정말 아기 예수로 오신 예수님을 맞이하는 그것도 좋지만은 더 중요한 것은 재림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자. 흠도 없이 점도 없이 책망받을 것이 없는 거룩한 자가 되자는 거죠. 그러려면 믿음을 점검하세요. 정말 주님과 함께 동행하고 있는 걸 늘 점검하세요. 여러분, 성탄을 맞이한 사람들인데 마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에 동방의 박사들이 예물을 가지고 왔어요. 하나님께 바치면서. 여러분, 그렇게 박사들이 찾아왔습니다. 그 박사들이 할 일이 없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동방에서부터 예물을 준비해가지고 그 별을 따라서 그렇게 왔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듣고 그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왔습니다. 이 세 가지는 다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 그런, 그런 여러 가지 사역들, 예수님의 사역에 관한 것들의 상징적인 것입니다. 몰약은 예수님의 선지자임을 상징한 것이고, 황금은 왕이심을 상징하는 것이고, 유향은 제사장의 상징입니다. 이런 것들이 다 예수님의 사역과 예수님의 십자가의 죽음과 관계된 그런 것들을 선물로 가지고 왔습니다.
동방의 박사들, 저 멀리서, 어떤 분들은 중국에서 출발해서 왔다. 또 어떤 분들은 아프가니스탄 카불에서 출발했다. 뭐 학자들마다 다릅니다. 저희는 이제 저 이란 쪽에서, 그 당시 이스라엘에서 동방은 이란 그쪽을 상징하기 때문에 주로 이란에서 출발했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뭐 이란에서 출발했던, 아프가니스탄에서 출발했던, 중국에서 출발했던 동방 박사들이 어느 나라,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그들이 그렇게 아기 예수를 축하해 주러 왔다는 거죠. 오늘 여러분은 성탄을 앞두고 뭘 준비하고 계십니까? 예수님께 드리려고 뭘 준비하고 계십니까? 동방 박사들은 황금과 유향과 몰약을 가지고 예수님이 왕이시고 예수님이 제사장이시고 예수님이 선지자임을 증거했다. 또 양떼를 치는 목자들이 있습니다. 누가복음 이 장 팔 절에서 십사 절을 보면 그 한밤에 양떼들이 치고 있는데 천사들의 소리를 듣고 너희를 위한 구세주가 탄생하셨다 하니까 그 목자들이 그 지경에서 달려가서 그 예수님을 영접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찬송이고, 지극히 높은 곳에서는 하나님께 영광이고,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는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이들은 성실한 사람, 신실한 사람들입니다. 밤에도 자기들의 책임을 다하는, 다 다른 사람들은 졸고 있어도 양떼를 지키는 일, 밤중에 그들은 그렇게 성실하게 신실하게 자기 책임을 다할 때 그 천사가 나타나서 그들에게 소식을 알려줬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재림을 준비하는 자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 재림한다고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예배당에 와 앉아있는 그게 아니라 우리가 맡은 그 사역지에서, 우리가 맡은 직장에서 최선을 다하고 이 양떼를 지키는 목자들처럼 성실하게 신실하게 살아갈 때 주님의 강림을 맞을 때 기쁨이 있고 영광이 있는 것입니다. 깨어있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은 다 자지만 이 목자들만큼은 혹시라도 곰이 나타날까, 여우가 나타날까, 늑대가 나타날까, 양을 지키는 깨어있는 사람들. 특별히 그들은 언약을 믿고 기다린 사람들입니다. 특별히 여기 양떼들은 레갑 족속으로 보고 있습니다. 예레미야 삼십오 장 십팔 절 십구 절, 그들은 포도주를 먹지 않고 그들은 농사도 안 짓고 집도 지지 않고 그, 그 목초지에서 레갑 족속들, 그게 이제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에 나오는데요. 그들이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렇게 예루살렘 베들레헴 그 북문에서 양떼들을 지키고 그렇게 했던 그들이 레갑 족속으로 그 목자들을 보고 있는 학자들이 많습니다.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 한번 제가 찾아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느헤미야 삼 장 십사 절 북문은 벤학게렘 지방을 다스리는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중수하여 문을 세웠으며 문짝을 달고 자물쇠와 빗장을 갖추었고. 그렇습니다. 바로 이 레갑의 아들 말기야가, 레갑 족속들이 그 북문 쪽에 그 본, 응? 본문 벤학게렘 그쪽이 바로 베들레헴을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종합적으로 생각하면서 성경을 보면 야, 얼마나 좋은지, 그 응? 예레미야 시대 때 그 나왔던 그 레갑 족속들 신실한 그들이 끝까지 예수님의 성탄을 맞이하고 그 성탄의 기쁨을 누렸다는 것. 오늘 또 우리가 성실하고 신실해야 되고 깨어 있어야 되고 늘 언약을 믿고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끝까지 충성하는 우리 예수동행교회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다립시다. 코로나가 어서 끝나는 거 우리는 조급합니다. 그러나 기다려요. 하나님의 은혜를 주셔야 돼요. 정말 어서 예수님이 오셨으면 좋겠어요. 재림하실 예수님, 그분이 오셔서 이 땅의 공의와 정의가 뭔가를 분명하게 보여주고 우리에게 새하늘과 새 땅이 임해서 눈물도 없고 이별도 없고 아픔도 없고 고통도 없는 그런 영광의 나라에서 우리가 영원히 영원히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저의 소원입니다. 기다립시다. 힘들지만 기다리고, 농부가 씨를 뿌리고 기다리듯이 눈물로 뿌리시아 기쁨으로 거둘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우리 모두가 기다립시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사백삼십 년 만에 모세가 탄생하는 그 기다림, 그 기다림 속에서 승리했습니다. 여러분, 주님 응답이 좀 늦어진다고 실망하거나 낙심하지 말고 기다리면, 끝까지 기대하고 기도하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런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언약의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그 영원한 사랑을 알고 주님의 전지전능하심을 믿으면서도 응답이 늦어지면 의심하기도 하고 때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하나님이 멀리 계신 것을 그렇게 멀리 계신 것으로 착각하고 낙심할 때가 얼마나 많이 있었습니까? 한계가 있는 저의 인내심을 아버지 앞에 내려놓으니 하나님 저를 훈련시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시고, 우리 성도들을 훈련시켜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게 하시고, 언약의 줄 그 끝을 잡고 계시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끝까지 줄을 놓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오늘 누가복음에 나온 시므온처럼 안나처럼 기다리고 기다려서 주님의 초림의 영광을 보았듯이 우리 모든 성도들이 흠도 없고 점도 없고 책망받을 것이 없는 거룩한 자가 되어서 주님의 재림을 기다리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의심하는 대신 기도에 무릎을 꿇게 하시고, 염려하는 대신 소망의 확신을 갖게 하시고, 슬픔과 좌절 속에 있는 것이 아니라 늘 기쁨과 영광 속에서 감사하면서 올 한 해를 잘 마무리하고 이번 성탄을 준비하며 이번 성탄을 맞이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예수 그리스도의 크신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 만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성탄절을 앞두고 기다리며 구약의 백성들이 예수님의 초림을 기다리듯이 지금 우리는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고 갈망합니다. 그렇게 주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있는 여기 있는 모든 성도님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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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